600, fly straight out to advise runway 7 left, clear for takeoff.
꿈이 있다면 My Secret TV, utoss TV.
그다음에 또 두 번째가 열정페이.
열정페이.
근데 열정페이는 우리하고 되게 뭐라 그러나 generation gap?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이 기성세대와 너무 세대 차이가 나는 얘기?
세대 차이?
우리는 열정페이가 당연한 건데 젊은 사람들은 열정페이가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거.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약간 문제가 있어서 면접관들은 당연히 나이가 드신 분들이라 그분들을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열정페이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를 되게 듣고 싶은 거예요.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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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열정페이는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순간 떨어지는 거죠.
음, 음, 음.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그 열정페이는 그 연극이나 또는 연예계에서는 되게 유명한 이슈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좀 얘기 좀 해주시죠. 되게 그 무슨 카페 거기 필름 메이커스인가? 거기도 되게 열정페이 때문에 되게 굉장히 이슈가 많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저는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어떻게 생각해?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열정페이에 대해서.
열정페이요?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아무리 우리가 연습생이고 아무리 우리가 뭐 그냥 그렇다 치더라도 너무 돈도 조금 주고 너무 막 진짜 이건 아니지 않느냐라는 열정페이 얘기가 너무 많아, 이슈가.
음, 음. 네네네.
근데 내가 클라이언트 입장에서 나는 연기도 못하고 준비도 안 하고 뭐 특별하게 한 것도 없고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도 안 하고 그러고 와놓고서는 돈을 얼마 이상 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나는 또 그게 황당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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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이런 식의 어떤 갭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는지 열정페이에 대해서.
네네. 열정페이요?
네.
전 그거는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뭐 선택에 따라 뭐 결정진다고 생각해요.
그 열정페이를 받아본 적이 있어요? 열정페이?
열정페이요?
네. <laughs> 뭐 안 받아본 거 아니야?
열정페이?
열정페이 막 연락에 일하고 막 한 몇몇 시간씩 일하고 막.
네, 그거 본인이 선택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그 작년에 연극했다고 했잖아요.
예.
그때 연습을 한 달 반 정도 했어요.
아, 한 달 반.
근데 연습하고 공연까지 올라가는 것까지.
연습만?
근데 제가 토탈 받은 게 한 10만 원도 안 되거든요.
어, 예. 예. 그럼, 와.
근데 되게 중요한 게 그때 그거 연극하는 중간에 어떤 거 촬영을 한번 갔어요.
어.
촬영.
응.
광고 같은 걸 찍었는데 100 얼마를 받았어요. 하루 잠깐 나갔는데.
응? 아, 그치. 광고는 100억을 받지.
어,
네네네. 근데 저는 100 얼마를 받던 5만 원을 받던 저는 똑같았다고 생각해요.
응. 응.
와.
왜냐면 뭐냐면은 이 연극은 이 페이는 뭐 5만 원밖에 안 되지만 제가 얻는 게 너무너무 많고 너무너무 저를 행복해 했고 그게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걸 선택한 거니까.
어. 어. 응. 응. 아, 그러니까 이제 열정페이로 보이지, 우리 눈에는.
네. 네네네. 그러니까
그 연극 한 달 반 동안 하고 10만 원.
네.
그 정도 안 되는데 아, 뭐 그런 것도 많이 사줬고 그랬는데 사줬어요.
근데 밥도 안 사줬나요? 아, 밥은 사줬.
사준 것도 있고 그랬는데
근데 그치만 하루 세끼 사준 것도 아니고 가끔씩 사준 거잖아요.
네네. 그리고 연습이 또 맨날 맨날 있었던 건 아니고
어, 어.
음,
그렇지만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본인이 그렇게 적게 받으면서 아, 가치가 있다, 뭐 재미가 있다, 또는 행복하다 하면은 저 그 열정페이에 대해서 너무 페이가 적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래 했으면 좋겠어요.
어, 어. 아, 그렇구나. 자, 열정. 아, 그러니까 열정페이가 가치가 있고 내가 배움의 기회가 된다면 열정페이가 아니다.
예. 음.
음.
이렇게 결론이 되는 거네.
네, 좀 행복하다면 그걸 인해서. 근데 그걸 했는데 아, 왜 돈이 이거밖에 안 돼?
행복하다면? 응.
아, 좀 그런데 이러면은 그거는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근데 이렇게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
네, 이해가 잘 돼요.
음,
예를 들면서 이렇게 설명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
음,
테리는 예를 들면서 설명하면 딱 면접관이 스타일을 딱 알아볼 것 같아.
음,
아, 저런
음,
음,
스타일이구나.
음.
응?
네네.
그렇게.
네.
그러면은 열정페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아름이는?
저도, 저는 우선 열정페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음,
예를 들면 좋겠지만 제가 아직 경험이 부족해서 열정페이로 일을 해본 적은 없어요.
음, 음,
근데 제 꿈에 관련돼 있고 얻는 게 있고 가치가 있다면 저도 뭐 돈을 받지 않더라도 얼마에 상관없이 제 시간을 투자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근데 그거는 주변에서 사람들이 괴롭히잖아. 너 왜 그 돈 받고 일하니? 너는 왜 그렇게밖에 못 살아? 막 계속 이럴 텐데.
음,
근데 저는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가 있고 이 기회를 통해서 제가 성장할 수 있다면 주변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제가 제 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통해서 아, 난 지금 행복하고 배우고 있다고 말할 것 같아요.
음, 음,
주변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테리가 말하는 거는 경험에서 이제 나온 얘기라
네.
음, 음, 음,
진짜 같아, 얘기가. 근데 아름이가 얘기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지 못하니까
맞죠.
음,
음,
이게 외워온 답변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음,
그런 느낌이 들거든.
네.
음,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돼? 진짜 이게 경험이 없어서 그런 거잖아. 그치?
음,
네.
경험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치?
맞아요.
왜냐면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올 때는 제가 본의 아니게 경험은 많지 않지만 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뭐 아르바이트를 했을 때를 얘기를 들면 되잖아.
네. 네.
아르바이트에서 돈을 얼마를 주던 신경 안 쓰고 갔던 적 없었어?
아, 맞아요. 아르바이트를 제가 처음 했을 때 이제 대형마트에서 물건 파는 일을 했었는데 사실 그때 많으면 8만 원?
음,
하루에? 적으면 6만 원이었는데
응.
음,
저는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항상 뭔가 사장님이 됐다는 입장으로 뭔가 계속 팔았던 것 같아요, 물건을.
음,
물건을 많이 판다고 해서 저한테 인센티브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었는데 그 열심히 하는 모습을 봐주셔서
응.
음,
그 다음에도 불러주시고 또 불러주셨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돈을 많이 벌어서 좋은 게 아니라 인정받았다는 즐거움이 있잖아.
네.
그러니까 열정페이라는 거.
네, 나이가 어린데도.
근데 열정페이라는 걸 바로 그렇게 써먹는다고.
음. 아,
음,
야, 너 너무 잘해.
이렇게도.
일 너무 잘해. 너 없으면 우리 다 망해, 망해, 망해.
아, 맞아요.
이러면서 부려먹으니까 그걸 이제 문제를 삼는 건데.
어,
근데 너는 어떤 거야?
음,
사장님이 칭찬을 해줄 때 좋았던 거야? 아니면은, 내가 이런 능력이 있었나? 오늘 물건을 내가 열 몇 개를 팔아? 내가 원래 이렇게 잘 팔았나? 이러면서 자기 자신에게 놀란 거야. 뭐야?
음,
저는 저 자신한테 놀랐던 것 같아요.
사실 저 옆에는 베테랑이신 주부 사원님도 많았는데 중소기업 사장님 두 분이 오셔서 2시간 동안 고민을 하시다가 한 8개 브랜드를 보셨거든요.
그렇죠, 그렇지.
근데 저한테 결국에 오셔가지고 한 50박스 정도를 팔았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얘기를 해야지.
네.
베테랑인 주부 사원들도 있었었는데 그분들보다는 제가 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냥 이 열정 가득한 상태로 최선을 다해서 얘기를 했더니, 그럼 이런 생각 안 해봤어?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분들은 주부여서 그 중소기업의 남자 손님들이 좀 관심이 덜했고, 너는 주부도 귀엽게 생긴 좀 이렇게 여자 어린 직원이라서 너한테 온 거라는 생각을 안 해봤어?
아, 그런 것도 조금 있으셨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런 건데 아름이가 아까 말한 것처럼 아니 뭐 50개를 사가셨어. 그럼 내가 진짜 잘해서 50개를 사가신 건지, 아, 내가 좀 어려 보이고 뭐 그때 당시 한 24살 정도밖에 안 됐을 거 아니야. 얼마나 귀여워 보이겠어? 아줌마들만 보다가? 그러면 이 아가씨한테 와서 이왕이면 사고 싶을 거 아니야.
네, 네.
어떤 그런 어드밴티지를 얻어서 그랬는지를 냉철하게 자기가 판단을 내려야지.
음,
그래서 판단을 내려서 아니야. 이건 오로지 나의 말솜씨와 나의 눈빛과 그 다음에 진심 어린 이 상품에 대한 이해를 잘 시켜드려서 이분이 그러신 거야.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내 자신이 대단해. 이렇게 이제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거냐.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 어떠냐 이거지.
사실 생각해보니까 이제 다른 분들보다 나이도 어리고 좀 귀엽기도 하고 해서 있었다는 건 분명 인정을 합니다.
그렇지. 인정하지.
그분들이요, 2시간 동안 마트를 도시면서 가격을 계속해서 비교를 하셨어요. 근데 저는 다른 분들은 이제 조금 약간 그런 손님이 계시면 얼마나 힘들어요.
가격을.
그래서 포기를 하셨는데 저는 다 돌면서 가격을 하나하나 분석해가지고 제안을 잘했거든요. 또 가격 제안을 좀 잘하긴 했어요. 이만큼 사시면 이만큼 할인해드리고 원하시는 가격에 맞춰드리겠다고 해서 저의 판매 능력도 조금은 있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는 판매 능력이 최종 결정을 끌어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그런 판단을 이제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자기 자신의 스스로 자기가 아, 나 이런 능력이 있구나라고 해서 그걸 발견해내는 즐거움이 있다면 열정페이여도 좋다 이거야.
전 좋습니다.
왜 내가 살아가면서 이런 능력을 가졌다는 사실을 알게 해준 거니까.
네.
그 결론적으로 그런 판단을 내렸으니까 열정페이여도 일단 불만, 열정페이는 아니지만 어쨌든 열정페이를 받아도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성향인 거를 드러내야지.
이런 얘기를 통해서요.
내가 열정페이를 받아도 무방하다라는 성향을 드러내야지. 그래야지.
네, 비슷한 얘기를 앞으로 꺼내서 말씀드릴게요.
그렇지. 지금 얘기가 좀 괜찮네.
네네네.
너처럼 좀 아름이가 마음에 드는.
네. 네.
그리고 유정이는?
저도 아직은 아르바이트 한 경험이 있는데, 네,
열정페이 받아본 적이 없어서 그런가?
음.
열정페이를 받아본 적이 없고,
맞아, 맞아.
어, 어.
언니처럼 이렇게 판매를 해도 저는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행사로 판매를 했는데도 저 또래랑 비슷한 또래랑 이렇게 같이 판매한 적이 있어서 열정페이라고 생각했던 경험이 아직 없어서
음,
근데 만약에 나도 열정페이에 민감한 사람이 아니고 열정페이 나는 100% no problem, 완전 no problem이라서 그래서 그런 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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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도 그래서 열정페이를 할지라도 조건이 뭐야? 어떨 경우에 견딘다고?
저는 제가 배움에 있어서 도움이 되고 제가 얻는 게 많다면 열정페이라 생각을 안 할 것 같아요.
응. 아, 그러니까 이제 자, 열정페이를 견디는 이유는 나에게 도움이 되고 나에게 발전의 기회가 된다면 나는 열정페이를
음, 음. 그쵸. 그쵸.
음,
견디겠다.
음,
네.
근데 우리는 경험이 이렇게 없기 때문에 배울 수 있는 기회 또한 우리가 돈을 주고도 배워야 할 거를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돈을 받고도 배운다고 생각하면 열정페이는 아무런 문제 없다. 이렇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지금 돈을 주고도 배워야 해도 부족할 판에
음. 네네네.
그니까요, 쌤.
돈을 저희한테 주면서 저희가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는데 열정페이는 저희한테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음,
저희는 아직 정말 새내기 초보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음,
하지만 제가 만약에 경력이 너무 많고 경륜이 쌓이고 능수능란하게 일을 한다면 저는 열정페이를 견딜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맞아요.
그렇지. 왜냐면 이제 견딜 수 없지, 당연히.
음, 음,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열정페이는 저는 좀 이렇게, 그러니까 다 얼마버리고 적당히 적당히 안전하게 얘기하니까 면접관들이 다 말을 끊어버리는 거야.
음,
그럼 말을 끊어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가장 관심 있게 하는 말은 뭐야? 저희가 돈을 주고라도 배워야 할 판입니다.
음,
너무 못하는 게 많아서요.
음,
아,
그래서 열정페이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저는 감사히 받고 일하겠습니다.
음.
정말 마음속에 있던 말이에요,
예. 그거를
맞아, 맞아.
그게.
딱 하면은 면접관이 기특하구만 이렇게 얘기하겠죠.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그거를 또 만약의 경우에 이제 내가 좋아한다면
음, 음, 음,
또 돈이 이제 적더라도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거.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라는 거. 그런 식의 얘기를 하면은 좀 관심을 갖고 쳐다볼 것 같아. 그쵸. 그럼 열정페이고 그 다음에 돈을 얼마, 그러니까 돈에 대해서는 근데 결론적으로는 돈이 경력, 능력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테리.
네네, 네, 네.
이제 프리랜서잖아요, 테리는.
저 아티스트인데.
아티스트잖아요.
<laughs> 아, 프리랜서 맞습니다.
아니, 프리랜서 아티스트인데 돈이 능력이다라고 말을 해요.
맞습니다. 프리랜서.
근데 그 말에 대해서는 결국은 동의 안 하는 거네요.
예, 예.
왜냐하면 본인이 선택을 한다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음.
사실은 그 홍상수 감독 아시잖아요.
알죠, 알죠.
원래 <laughs> 돈 안 받고 나오는 거 알죠, 배우들이?
음. 아, 그런가요?
네, 홍 감독 거기에는 뭐 김혜수고 누구 다 돈 안 받고 나와요.
아,
처음 알았어요.
어,
네, 왜냐면 왜? 감독님한테 배우니까.
네네네.
근데 그런 거 이해하시는 거죠.
이해하죠. 어,
그 열정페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런 경우를? 이렇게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좋잖아. 아니, 홍 사장님은 다 돈 안 받고 나와요. 다 노페이로 나가거든요.
아,
박찬욱 감독한테도 종종 돈 안 받고 나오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어떻게 생각해요?
음.
그런 거 이해 100% 하죠.
네, 200% 합니다, 그런 거.
200%죠, 200%.
네네네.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돈을 그럼 꼭 밝히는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네. 돈을 꼭 밝히는 경우요? 꼭 받아야 되는 거예요?
꼭 밝히는 경우. 돈, 이 돈 아니면 안 해! 막 이런 경우 있잖아요.
있죠.
그거 어떤 경우예요?
촬영 막 늦게 하는 거, 막 오래 하는 거, 늦게 시작하는 거, 밤에 시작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아,
그냥 이런 것들은 무조건 안 하거나.
아, 맞아요.
네.
또 부상의 위험이 있거나.
네, 아, 그런 건 아예, 그건 아예 안 합니다.
아예 안
아예 안 합니다. 네.
선택지 없으시군요.
네. 아예 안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뭔가 거짓말 같은 느낌이 들어서 면접관이 자꾸자꾸 꼬리 질문이 들어오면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맞아.
음,
어,
저는 그러면은 12시 넘거나 이래서 밤늦게, 아니 승무원이니까 12시 넘으면 안 되고 어쨌든 위험한 일을 하게 될 경우에는 열정페이로는 일하고 싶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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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저는 소중하니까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딱딱 조건을 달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열정페이는 얼마까지 견딜 수 있겠느냐?
음,
우리가 이게 얼마? 자, 예를 들어서 지금 3개월을 올린 기준으로 생각해요.
음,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은 지금 현재 뭐 SK에 잘 나가는 과장님이에요, 얘가.
음, 음,
근데 워커힐 호텔에서 90만 원을 받았거든요.
음,
얘가 이제 3개 국어를 하고 러시아어, 일본어, 영어 고대 나왔어요.
음,
근데 지금 워커힐 호텔에서 90만 원을 받았어요.
음.
90만 원. 정말 적은 돈이죠.
네네.
그거를 얼마 동안 받았을 것 같은데. 제가 예측 좀 해보세요.
누가요?
추론. 그 친구가.
누가요?
그 친구가 처음에 워커힐 호텔에 취업을 했어.
네네네.
지금은 SK 과장이에요.
네네네.
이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친구나 마찬가지인 학생인데.
네네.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워커힐 호텔에서 일을 하는 동안 얼마를 받았겠느냐 이 얘기예요. 한 달에 90만 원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럼 얼마 동안 그렇게 받았을 것 같아요?
네네네.
대강 몇 개월 정도 그렇게 받았을 것 같아요?
1년?
혜빈, 1년?
1년?
저도 한 1년 정도?
1년?
저도 1년이요.
그러니까 1년을 그렇게 받았어요.
와.
아, 어떤 일을 하셨는데요?
그러니까 90만 원. 그냥 이제 예약 서비스.
아,
근데 내가 왜 너가 3개 국어를 하고 고대를 나왔는데 네가 왜 90만 원을 받아가면서 1년을 견딘 거야?
음, 음,
거기는 1년이 그렇게 수습 기간이라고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사실은 고대를 나와서 3개 국어를 하고 되게 우수한 애였고 외고를 나왔는데 90만 원을 받고 1년을 견뎠잖아.
음, 네, 음,
근데 그런 어떤 열정페이를 견딘 거잖아요.
네네.
견디고 나니까 어떻게 됐냐면 결과론적으로는 열정페이를 견뎌서 그렇게 된 건 아닌데 그 호텔에 있다 보니까 얘가 아까운 거야.
네,
회사 입장에서는. 3개 국어를 하는 데다가 고대 나왔으니까.
음,
그래가지고 이제 SK 계열이니까 워커힐은. 그래서 SK에서 이제 이렇게 직원들을 이제 데려가요.
네네.
유능한 직원들은.
네.
그래가지고 SK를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인정받아서 지금까지 SK에서 과장으로 승진해서 이제 교육 쪽에서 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 음,
그러니까 그걸 봤을 때 지금의 그 친구 수영이를 보면 그때 열정페이를 견뎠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일이었어요.
음,
열정페이를 견뎠기 때문에 성공한 거지.
음,
그때 그 90만 원을 받고 내가 지금 3개 국어를 하고 막 고대 나오고 말이야. 외고 나왔는데 말이야.
음,
90만 원 받고 내가 견딜 사람이 아니지 하면서 때려쳤으면 지금의 또 수영이가 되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음,
네.
그래서 열정페이를 어느 순간만 견디게 된다면 충분히 보상, 내 능력이 있다면 보상이 이루어진다라고 나는 믿고 있어요.
음, 음. 맞아요.
음.
그건 동의하나요?
일단 제 주변이 열정페이로 시작하는 직종들이 되게 많아요.
음. 네, 열정페이로.
특히 사진.
사신.
사진 포토그래퍼에서 무슨 어디 스튜디오 들어가려고 하면은 뭐 언뜻 들기로 뭐 실장 달기 전까지 거의 다 얘들이 열정페이예요.
어, 어, 어,
어,
그렇더라고 하더라고요. 그 저랑 친한 애도 같은 학교 그 사진과 나왔는데 열정페이로 한 2년 일했나?
음, 음, 어.
그렇게 해가지고 뭐
그러니까 열정페이를 정리하자면 열정페이를 견디면 성공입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는데 그 대신 내 자신이 항상 발전하고 배울 수 있는 일이어야만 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그냥 설거지만 하는 어떤 직종이라면 열정페이로는 저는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
음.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또 이게 말을 잘못했는데 설거지도 2년 하면은 전문가가 되더라고요.
설거지 전문가요?
그래서 전문가가 돼서 아무도 따라올 자가 없게 되더라고요.
네네.
달인이 될 것 같긴
아,
다 그래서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해요.
네,
뭔가 내가 노동력만 제공하고 끝날 것 같은 거에는 열정페이로는 기간을 정해두고 움직이는 게 맞는데
네,
음,
무조건 다 열정페이 다 좋습니다라고 얘기하지 말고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
네.
예를 들어서 내 노동력만 제공하고 내 발전이 하나도 없는 거라면 저는 열정페이는 안 하겠습니다.
음,
차라리 그 시간에 공부를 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조금이라도 발전이 된다면 열정페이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음, 네. 어, 그럼요.
이게 저의 밑거름이 될 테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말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맞아요.
꿈이 있다면 My Secret TV, utoss TV.